나 왜 안 보여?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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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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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애매한 곳에 기둥이 하나 있다고요? 요거? 아닌데? 애매한 곳에 기둥이 하나 있다고요? 3대장 들어온 곳. 아, 죽겠다, 죽겠다. 3대장 들어온 곳. 여기. 어디? 아, 직면하는 입구. 여기. 아, 저기 있구나. 아, 저기 있네. 얘네 따돌리고 와야겠다. 얘네 여기까지. 아! <laughs> 츠바이 핸더. 아. 안 돼. 아, 결국엔 또 맞았어. 아, 문 닫고 가면 안 되나, 이거? 아, 닫는 것도 안 되네. 여기 바로 오른쪽에 하나가 더 있었네. 아, 이거 몰랐으면 진짜 고생할 뻔했다. 아, 됐다. 자, 보스 잡으러 갑시다. 안 돼! 아, 아, 야야야야야. 어우. 그렇지. 에스트 빨리 먹고. 에스트 빨리 먹고. 다 올라왔어요, 이제. 낙사는 나에겐 있을 수 없어. 한 대 때리고 뒤로 가서, 오케이. 타깃 잡고. 아, 타깃 잡으면 안 돼. 헷갈려, 헷갈려. 자, 달려와서 휘두르고. 아, 야, 세다. 아, 약 먹고 있는데 이러면 곤란해요.
자, 달려와서 휘두르겠죠? 아, 두 번 휘두르네. 오케이, 달려와서 두 번, 한 번 휘두르고 또 달려와서 두 번 휘두르기. 아, 그렇지. 아, 자, 빨리. 안 돼! 제발. 자, 달려와서 오면 내가 뒤로 가고. 아, 어디다 칼질하니? 아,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완전 배고파. 감 잡았어. 아, 보쌈에다 소주 한잔 하고 싶다. 아, 라곤 하면 근데 피하는 게 내 맘대로 안 가서 나 라곤이 이렇게 정이 안 가더라. 이번엔 라곤 한번 해봐야겠다. 아! 야, 시작부터 이러면 곤란하지. 그냥 죽고 다시 시작할까? 에스트병을 아껴야 되는데. 아, 보쌈하고 족발에다가 소주 한잔 하면 좋겠다. 상쾌하게. 차라리 리셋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소울만 좀 많으면 소울러가 다 해서. 아니야. 아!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차피 하나 먹어야 돼. 와, 보쌈에다 마늘 채 썬 거 3개 올리고 깻잎에다가 먹는 얘기하다가 정신 못 차리고. 자, 빨리 먹고 가려면 뒤로 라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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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곤. 3대 4대까지 때렸는데? 야, 나 컨트롤 죽이는데 4대까지 때렸어. 자, 뒤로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뒤로. 자, 빨리 약 먹고. 그렇지. 자, 온다. 자, 두 번 휘두르겠죠? 찌르기. 뒤로. 하나, 뒤로. 하나, 둘, 셋. 아싸. 아, 찌르기. 아, 나 찌르기 너무 싫다. 자. 아하. 아, 야야, 잠깐, 잠깐, 잠깐. 어우, 거의 다 했는데.
채팅창을 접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얘기를 하면은 다 테러가 되는 거니까. 숨 한숨 안 쉬고 소주 빨고 보쌈 한 입에 넣어야 돼. 아, 그 소주의 억함 때문에 순하리가 있잖아요. 순하리하고 그 뭐지? 나는 순하리 유자 맛보다는 복숭아 맛이 더 맛있더라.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약 먹어야 돼. 좋은데이 복숭아 맛 진짜 맛있더라. 그게 제일 맛있어. 아, 신라면에 청양고추에 딱 야식 먹을 시간인데 이거. 아, 배고파. 에스트병이라도 먹고 싶다. 아, 석류 맛은 안 먹어봤어. 아, 야, 오케이. 에스트에다 밥 말아서 먹고 싶다. 자, 라곤하고 약을 먹고. 자, 다시 한번. 아, 야, 야, 아. 자, 하나, 둘. 아, 약 다시 먹고. 그렇지. 좋으면 피하고 두 번. 오케이. 하나, 둘. 아, 이게 이래서 내가 라곤을 싫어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못해. 아, 창 너무 싫다 진짜. 자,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일단 한 대만. 그렇지. 아, 야야야야. 자, 에스트. 에스트. 마지막 기회야 이제. 어차피 칼질도 지멋대로 안 되는구만. 오케이. 자, 두 번 휘두를 거야. 아니네. 찌르기. 하나, 둘. 아, 공격이 안, 아, 기력이 없구나 내가. 아, 어쩐지 공격이 느리다 했어. 자, 지금부터는 체력을 안 먹고 싸우겠어요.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난. 자. 아하! 내가 실수했네. 이래, 이거 봐. 락온을 하니까 구를 때 저 보스 쪽으로 가. 내가 하는 건 왼쪽으로 가는 거였는데. 락온의 단점이야, 이게.
5분 안에 잡자고? 아, 벌써 <gasps> 2시 반이야? 어우. 컨트롤 문제 아니에요. 아, 리치가 아무리 길어도 난 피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근데 앞으로 가서 그러는 거야. 앞으로 가서. 보스 쪽으로 자꾸 구르더라고, 얘가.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보는 시점에서 왼쪽 위로 버튼을 누르면 보스 따라서 시점이 갑자기 바뀌기 때문에 왼쪽 위로 안 가고 보스 정면으로 바뀔 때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자, 최대한 약을 안 먹고. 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먹어야겠네. 자, 라곤하고. 자, 하나, 둘, 스태미너 관리하고. 그렇지. 아, 자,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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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찌르기. 아, 그렇지. 자, 다시 찍고 달려오겠죠? 난 뒤로 가고. 하나, 둘, 뒤로. 그렇지. 두 번 휘두르겠죠? 아니네, 한 번이네. 두 번, 이번엔 두 번, 아니 한 번이네. 오케이. 자, 세 번 때렸어. 오케이. 아, 오케이. 아하. 자, 에스트 먹고 달려오면 난 이번에 오른쪽으로. 아, 야야, 아, 휘두른다. 아, 찌르고 휘두를 때도 있구나. 처음 봤네. 자, 두 번. 그렇지. 하나, 둘, 뒤로. 자, 때리고. 이거 봐. 아, 이런. 자, 두 번. 오케이. 때리고, 때리고. 아, 야야야야, 안 돼. 잠깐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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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아, 왜 에스트를 먹어? 버튼 잘못 눌러갖고. 아, 진짜 아깝다. 아, 나 구르기 하려고 했는데 에스트를 먹어버렸어, 실수로. 아, 버튼 잘못 눌러서. 됐어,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스태미너를 내가 못 봤어. 자, 이번엔 한 대도 안 맞고 가야 돼. 아씨, 한 대도 안 맞고 가야 돼 했는데 바로 맞아버렸네. 히히히히. 간지러운데? 아, 스태미너를 좀 많이 늘려야겠어. 스킬 때, 찍을 때. 아, 이번이 마지막 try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이번에 깼으면 좋겠다. 으앙. 방패요? 어. 방패는 왠지 안 땡기지, 왜? 아, 진짜? 아, 결국엔 또 먹어야겠네? 아이고, 이런. 아, 스태미너 재생 속도 있어요? 아, 그래? 자, 타겟 잡고 찌르기 하나, 둘. 자, 휘두르면 피하고 한 번, 오케이, 한 번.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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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먼저 들어와. 아, 이런. 자, 아! 자, ST 먹고. 저 어디 가니? 자, come on, come on, come on. 자, 4대. 아, 4대. 5대까지 때렸어. 야. 아, 기력이 없다. 한 대만. 오케이. 좋아. 안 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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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come on, come on, come on. 하나, 둘, 셋, 네 대. 아, 그렇지. 네 대까지. 하나, 둘. 아, 스태미너가 없어. 아, 스태미너가 없어. 자, 약 먹고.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어디 칼질하니, 어디. 아우, 나이스. <laughs> 승리. 이야. 근데 보스가 생각보다 쉽다. 나 일반 몹을 이거보다 더 어렵게 잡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냠냠냠냠냠냠냠. 아우, 맛있어요. <laughs> 자, 화토뿔이 있겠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화토뿔이 왜 없냐? 화토뿔, 아, 그렇지. 아, 방종 시간에 딱 맞춰서. 자, 이거 무기로 교환할 수 있다고 했죠?
이거 용기병의 소울. 자, 얘는 누구야? 얘는 뭐야? 안녕.
Are you from these parts? My name is Lycia.
리쉬.
I have come to spread the art of miracles, a practice of which I am a disciple.
기적의 힘 시종. 아,
I can see that you are well suited to comprehend their wondrous power. But the cost of it, that's for your heart to decide.
오케이. 내 마음을 보여주라고? 돈 달라는 소린가? 아, 아이템 파는 애야? 이게 뭐야? 성직자의 성령, 뭐, 별로 필요 없는, 뭐야? 사기꾼 아니야? 뭐가 이렇게 비싸? 사기꾼이네, 얘. 그쵸? 아, 사기치고 이쪽 세계로 도망오네요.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이걸 28,000원이나 팔어. 기도 반지인데. 이거는 촛대 같구만. 촛대를 1,400원에 팔고.
No need for miracles.
그래. <laughs> 너의 죄를 알렸다!
I've no choice now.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센데? 타겟 잡고. 아, 얘는 타겟이 안 되는구나. 오, 야, 얘 공격하는구나. 아니구나. <laughs> 촛대로 때리는 거 봐. 아, 공격하네. 오, 무서운데? 와, 진짜 무섭다, 너. 오, 야. <laughs> 헐. 사기꾼의 최후가 원래 나빠야 되는데 좋네. 살아남았네. 소울. 소울, 소울. 오, 12,000 날릴 뻔했어. 얘 죽이자, 그냥. 안 되겠다. 아, 나까지. 뭐야, 낙사 안 했어. <laughs> 잠깐만. <laughs> 일단 세이브. 와, 진짜 세다, 얘. 안 되겠다. 이거만 해결하죠. 이런 방법이 있네. 그쵸? <laughs> 자, 다시 라곤하고. 안돼! 나까지 떨어지면 어떡하냐. 여기서 떨구자. 여기서. 소울 찾으러 내려가야 되네. 이거만 하고 금방 끝내려고 했더니 내 소울 12,000. 잠깐 소울부터. 아, 그냥 건드리지 말걸. 그러니까 낙사하면 다시 올라올 거 아니야 그래도 또. 아, 이쪽으로 밀자. 이쪽으로 밀면 괜찮겠지. 야! 야! 어, 야야야, 안돼! 마법 쓸 때 때려야 돼. 마법을 쓸 때 때려야. 아, 소울 저장할 수 있으면 좋겠다. 저장하고 싸우게. 야, 이것 때문에 1시간 또 걸리겠는데? 아니야, 금방 해야지. 어어, 내 소울, 내 소울, 내 소울. 자, 밑에 확인합시다. 이쪽을 밀면 그냥 죽어, 얘는. 타겟 잡고. 이쪽으로, 아, 저쪽으로 밀면 안 돼. 아. 자, 일단 떨어뜨리고 올라오겠죠? 그러면 올라올 때 여기서 미는 거야. 여기서 가라! 그렇지! 굿바이. 근데 얘 세이브하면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앞에 효과적 그러나 구멍? 앞에 효과적 그러나 구멍? 뭐야? 하트풀 쉬고 템을 먹으라고요? 템을 어떻게 먹어? 아, 템이 생기는구나. 우상의 성령, 한 당의 열쇠석, 열쇠석? 오케이. 자, 무기를 좀 볼까요? 무기? 125. 오, 좋은 거네? 오. 화염의 롱소드보다 더 좋은데, 이거? 아, 이거 crossbow구나. 아. 사기치는 도구. 그렇지. 정의가 승리했다. 하하하하.
아유, 좋은데? 좋아요. 일단은 그러면 우리는 메듀라로 이동을 해서 스킬을 찍고, 스킬 찍고 방종하도록 할게요. 누가 방종이래? 나 스킬 찍고 방종할 건데. 왜 이동을 안 해? 할버드? 생명력, 적응력. 우리 이쁜이 누나.
Bearer of
자, 생명력 일단 찍어야 되고, 지구력 필요해. 그 다음에 장비 중량은 아직은 필요 없죠? 방어물리, 아, 체력이 방어물리도 올라가는구나. 아니네. 아, 많이 올려야지 올라가는구나. 적응력. <laughs> 지구력 말고? 스태미너 올라가잖아요. 생명력은 일단 두 개는 찍어야 될 것 같아. 적응력이 독 같은 거 있으니까 아까 독 잘 걸리더라고. 그래서 아, 이걸 올려줘야 하나? 민첩? 민첩? 민첩이 어디지? 아, 이거, 아, 적응력이 민첩이구나. 무조건 올려야겠네. 그래. 그럼 90까지만 맞추자. 생명력 이거 올리고. 오케이. 민첩이 왜 89지? 아, 그래. 그럼 다 올려야겠다, 이거를. 자, 됐어. No가 아니라 yes. 붕. 자, 그러면 내가 대장장이 가서 일단 회피 민첩을 90까지 올리느라 체력을 안 올렸어요.
I knew you'd be around soon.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무조건 체력하고
Go on, show me what you've got.
적응력을 올렸으니까 독이나 뭐 저주 내성도 강해졌으니까 뭐 그런 것도 괜찮고. 강화해볼까? 강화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소울이 없구나. 이거 교환은 어디서 해요?
Don't waste my time.
이거 아이템 교환 어디서 해요? 이걸로? 용기병의 소울 이거 어디서 교환해요? 교환은 나중에? 오케이. 자, 그러면 저장을, 아유, 좋아. 저장을 하고.